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들이 동반 하락했습니다. 보합권에서 잘 버틴다 싶었는데 좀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장막판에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뉴욕 증시를 대표하는 S&P 500입니다. 미국 6월 CPI 발표를 하루 앞두고 있었지만은 꾸준히 반등을 시도하면서 안정된 흐름을 한동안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오후 3시에 다가서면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낙폭을 좀 키우는가 싶더니 결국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미국의 6월 물가가 예상보다 훨씬 많이 뛰었다는 소문이 온라인에 유포된 가운데 나타난 현상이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하루 뒤에 발표될 예정이죠. 5월에 전년 동월비로 8.6% 올랐던 것이 6월에는 8.8%로 상승폭을 좀 더 확대했을 것으로 이코노미스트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 오후에 미리 유출된 듯한 보도자료가 SNS를 중심으로 떠돌았습니다. 실제 인플레이션은 10.2%에 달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뉴욕 증시를 뒤흔든 것으로 알려진 가짜 CPI 보도자료입니다. 6월 물가가 전월비로는 무려 1.7%나 뛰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미국 물가를 집계 발표하는 노동통계국 BLS는 증시가 마감된 직후에야 그게 가짜라는 걸 확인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들이 제시한 미국 6월 CPI 전월비 상승률 예상치 중간값은 1.1%입니다. 보통 이 중간값을 시장 컨센서스라고 하죠. 가장 높게 예상된 숫자는 1.3%였습니다. 다만 1.0%를 예상한 이코노미스트들의 수가 가장 많았습니다. 독일 ZEW 연구소가 집계하는 미래 경제성장 기대지수입니다. 투자자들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이 지표가 7월에도 폭락세를 이어갔습니다. 팬데믹 때의 나락 수준을 밑돌게 됐습니다. 유로존 재정위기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와 비슷한 수준으로 경제 전망이 악화했습니다. 달러에 대한 유로화 가치입니다. 장중에 결국 1.0000 달러 선을 터치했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parity에 도달하지는 못했습니다. 소수점 5자리 1.00003달러까지 밀렸다가 급반등했습니다. 그래도 분위기는 계속해서 유로화 약세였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독일 ZEW 지수는 글로벌 recession 우려를 자극하기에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국제유가의 벤치마크 브렌트 원유 선물 100달러 선이 다시 무너졌습니다. 중국 코로나 확산 우려도 컸습니다. 유럽 에너지 위기에 따른 유로화 약세, 달러화 강세가 원자재 시장 전반을 계속해서 압박했습니다.
미국 국채 2년물과 10년물 수익률의 스프레드입니다. 이 장단기 금리의 역전 정도가 지난 2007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2007년 말에 시작된 당시의 미국 경기 침체는 금융위기로 이어진 바가 있죠. 당시에도 유가와 인플레이션이 아주 높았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6월 CPI가 높게 나오더라도 다 철지난 과거의 일이라고 그 의미를 평가절하했습니다. 정확한 진단인지 헛된 희망인지는 시간이 지나 봐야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